사실 여러분들 그 제가 여기서 요, 요, 요 대목에서 뭐, 뭐 하나 분명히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존경하는 황교안 대표님, 그리고 저하고는 직접적 학교 선배님이에요. 민경욱 의원님이 제 학교 두해 선배님이시라고. 그런데 저하고 민경욱 의원님이나 황교안 대표님 제가 존경하고 그만큼 남다르지 않은 관계예요. 제가 이거 분명히 얘기합시다. 황교안 대표와 민경욱 의원님은 이미, 이미 오 년 전서부터 이 부정선거를 마르고 닳도록 정말 병을 얻을 정도로 민경욱 의원님의 모친이, 모친께서 엄청나게 눈물을 흘릴 정도로 이 부정선거를 외쳤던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도 윤석열 정권이 들어오고 나서요. 제가 여기서 이 대목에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령을 딱 터진 다음에 비상계엄령이 완전히 비상계엄이 아니잖아요. 그냥 잠깐 민방위 훈련했다 끝난 거잖아요. 몇 시간, 어? 네 시간. 근데 이것을 통해서 이제 압박이 들어옵니다. 비상계엄령이 실패하니까. 국회 장악이 안 되다 보니까 실패하니까 바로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계엄이라는 거는 성공하면은 이거야말로 그 윤석열 정권의 치적이 되겠지만 실패하면 역사의 뒤안길로 가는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대역죄인 되는 거고 똑같이 그렇게 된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도 그 점을 알죠. 그래서 뭐, 어? 그때 당시에 뭐라 그랬어요? 질서 있는 퇴진을 한다, 뭐 한다 말이 이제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새벽에 비상계엄령 해제를 하면서 긴박하게 돌아갈 때에는 그 얘기 안 나왔어요. 질서 있는 퇴진을 한다, 뭐 한다. 그러다가 사십팔 시간 지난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 비상계엄령을 내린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사실 처음에는 뭐라 했어요? 번번이 국정을 발목 잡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었던 국회 입법 독재에 대해서 정부, 정권은 윤석열 대통령은 특단의 조치를 내린 게 비상계엄이다. 저는 일부 동감했어요. 동감했어요. 타당하다. 줄탄핵에다가 대통령실이 일을 못하게끔 국무위원들을 다 줄탄핵했잖아요. 어떠한 것도 추경이고 예산이고 뭐든지 특활비고 다 잘라버렸잖아요. 국회에서 번번이 임명권, 대통령의 고유권한인 임명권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아신 대로 국회가 폭정으로 일관했잖아요. 대통령이 사실상 국정수행을 할 수 없을 지경으로 몰아갔잖아요. 그건 사실이에요. 팩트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비상계엄령을 했다라고 저도 인식하고 일정 부분을 이해를 했어요. 우리 국민들도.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게 얘기했어요? 사십팔 시간 지난 다음에 뜬금없이 뜬금없이 하신 얘기가 부정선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했다. <laughs> 제가 그때 기절초풍할 뻔한 거예요. 그동안에 부정선거를 외쳤던 많은 분들의 노고했던 분들은 반갑고 쌍수들로 환영했죠. 근데 그게요, 냉정하게 달콤한 레토릭이에요. 왜 그런지를 제가 얘기할게요. 어찌 보면 제가 민경욱 황교안 대표님을 대신해서 과감하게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여러분들이 팩트예요. 잘 들어보세요. 황교안 대표님이요, 강남역에서부터 블랙 시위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우산을 뒤집어 쓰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했어요. 그쵸? 근데 그게요, 문재인 때만이 아니에요. 윤석열 정권에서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어떻게 했어요? 황교안 대표님이 얼마만큼 서운해했는지 아십니까? 윤석열 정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교안 대표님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반대하면서 끝까지 투쟁해 준 사람이에요. 또 하나 얘기할게요. 민경욱 의원님이요, 부정선거라는 워딩을 띄우니까 그동안 너무도 안 맺혔던 것에 비추어서 민경욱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감사, 고마움의 표신했지만 우리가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바로 하라고 민경욱 의원이 얼마만큼 처참하게 이 부정선거와 싸울 때 과연 윤석열 정권에서 어떻게 했는데요? 여러분, 미국에 가서 호텔방 구석에서 컵라면을 먹으면서 눈물 젖은 컵라면을 먹었던 민경욱 의원에게 당시 윤석열 정권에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떠한 발언도 없었어요. 심지어 민경욱 전 의원 대통령실에 한번 들어오시오. 거기 여러분들 이놈 저놈 개나 소나 다 들어갔던 데 아닙니까? 근데도 민경욱 의원 부르질 않았어요. 황교안 대표 부르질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런 거 아세요?